안녕하세요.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이번 전해드릴 시공은 딥 포레스트 그린 색상의 K 팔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인데요. 썬팅 시공부터 블랙박스, 유리막 코팅, 가죽 코팅, PPF 시공을 바로 만나보시죠. 썬팅 필름으로는 에메랄드 빛을 자랑하는 레인보우 브이 구십 필름으로 전면 이십삼 퍼센트, 측후면 십이 퍼센트 농도로 시공되었답니다. 썬팅 시공은 먼지에 아주 예민한 시공이기 때문에 꼭 연무시설을 갖춘 시공점에서 시공받으셔야 하는데요. 물론 저희 코카몰은 연무시설이 빵빵하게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에서 썬팅 시공을 받으시면 바로 자유롭게 창문을 사용할 수 있으며 shaving 작업도 완벽하게 시공해드립니다. 썬팅 시공 하나만으로도 차량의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업은 PPF 작업인데요. 이번 딥 포레스트 그린 색상의 K 팔 차량은 실내와 계기판, 비씨필러, 생활보호 PPF 시공을 받으셨답니다. 실내의 분위기를 책임지는 하이그로시는 고광택을 자랑하는 만큼 기스와 먼지에 취약하답니다. 그래서 PPF 시공은 필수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저희 코카몰에서는 지벤트 PPF 필름을 사용한답니다. 이렇게 브랜드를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고성능을 자랑하기 때문인데요. 저황변과 삼 초 자가복원 성능을 자랑한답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은 칼 재단이 아닌 컴퓨터 재단으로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종별 부위별 맞춤 데이터를 개발하여 시공하기 때문에 초입체 정밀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물론 칼기스 걱정도 영 퍼센트랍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차 패키지 작업으로는 유리막 코팅 작업인데요. K 팔 차량에 시공된 제품으로는 나노세라믹 프로텍트 소프트로 시공되었답니다. 유리막 코팅 작업은 차량이 출고되자마자 받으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저희 코카몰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시면 기본 탈취 광택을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업은 가죽 코팅 작업인데요. 가죽 코팅 제품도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제품으로 시공되었답니다. 가죽 코팅 작업은 밝은 색상의 시트라면 필수 작업인데요. 밝은 색상의 시트는 청바지를 입고 타기만 해도 이염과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죽 코팅 시공은 저희 가죽 코팅 전문가가 일 대일 맞춤으로 탈취부터 코팅까지 깔끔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증서까지 꼭 챙겨드렸답니다. 지금까지 딥 포레스트 그린 색상의 K 팔 신차 패키지 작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세한 상담과 시공 예약은 전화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